임시총회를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자료집 5페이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총 대의원 125명 중 69명 참석과 15명 위임 참석 해서 총 84명이 참석했기 때문에 정족수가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임시총회에서 정관에 따라서 정관을 개정하기 위해서는 대의원 3분의 2가 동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125명의 3분의 2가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난 총회에서 정족수 미달로 정관 개정을 하지 못한 관계로 임시총회 다시 상정하게 됐습니다. 3분의 2가 대의원이 동의를 해야 정관이 개정됩니다. 지난 총회에서 정관 개정을 상정해서 통과를 했는데 대의원 미달로 이렇게 통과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은 대의원 3분의 2가 참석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무리 없이 정관을 개정해도 될 것 같습니다. 순서를 보면 개회선언 방금 했고요. 서기 및 감표위원 기명날인자 서명이 있겠습니다. 먼저 서기 및 감표위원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표위원은 이제 사무국 진현옥, 이현주, 손혜은, 최용걸 우리 사무국 활동가들이 네 분 감표위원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이 없으면 감표위원을 진현옥, 이현주, 손혜은, 최용걸 중앙사무소 활동가 네 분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기는 우리 보다센터의 최희정 국장님, 우리 서기의 최희정 활동가님께서 서기 해도 되겠습니다. 문제 없으시죠? 네. 이 없으시면 서기는 최희정 우리 보다센터의 사무국장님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명날인 서명자를 선출하겠습니다. 기명날인은 늘 한 것처럼 우리 집행부 5명, 이렇게 부회장 4명, 저까지 5명, 기명날인 서명, 기명날인 거의 다 해야 안 됩니까?
너무 많죠.
아니, 이건 5명 하면 안 되죠. 이거는 다 해야 되죠. 5명 해도 됩니까? 문제 없으십니까? 예. 기명날인은 그럼 5분으로 집행부 평상시 하는 것처럼 5분 기명날인자로 선출해야 되겠습니까? 이 없으시면 서기, 감표위원, 기명날인자를 방금 선출된 분으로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 일정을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V 안건, 심의 의결 안건 중에서 첫 번째 안건은 정관 개정안 심의 의결의 건, 두 번째 안건은 신규 이사 및 부회장 인준의 건, 세 번째 안건은 기타 안건으로 이렇게 상정해도 이의가 없으시죠? 예, 원안대로 회선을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호 안건, 정관 개정안 심사 의결의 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이제 대의원수를 숫자를 파악을 하니까요. 대의원수가 몇 명이 모자란답니다. 이게 또 지난번처럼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파악을 하니까 대의원수가 한 5명 정도 모자랍니다. 그래서 이게 잘못해갖고 또 손을 들게 해갖고 5명이 모자라면 이게 또 회의가 정관개정안이 또 부결됩니다. 그 대개 이 정관개정안은 과반수 참석에 과반수 찬성으로 정관개정안을 통과하는데요. 부모님들은 좀 합의를 많이 하기 위해서 3분의 2 대의원을 의결을 거치라고 이렇게 우리가 당시에 좀 까다롭게 만드는 게 우리가 함정이 돼갖고요. 3분의 2가 동의를 해야 됩니다. 참석이 문제가 아니고요. 대의원 3분의 2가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지금 몇 명이 모자라는 모양입니다. 지금 현재 파악 정확하게 하니까. 그래서 안건 순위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의장의 제안으로 제가 직접 1호 안건 정관개정안 심의의 건을 2호 안건으로 바꾸고요. 2호 안건 신규 이사 및 부회장 인준의 건을 먼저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네.